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쫙 좋습니다. 뭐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점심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이렇게 점심 굶고 쫙 또 자전거 타라. 보니까 좋은 게 너무 좋아요. 좋은 게 많습니다. 다이어트 효과 있지, 운동하지, 또 점심시간 사람들 없는데 쫙 또 자전거 쫙 타니까 또 그 금계국이라고 노란 코스모스 꽃이 핀 게 쫙 또 두목님 오늘도 역시 짱. 얼마나 좋아요. 근데 특이한 걸 찾았습니다. 제가 매일 똑같은 꽃을 매일 봅니다. 장미꽃을. 근데 삼 일 정도 딱 지나면, 핀 지 삼 일 정도 지나면 벌써 이렇게 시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음, 그 유행가 있죠. 화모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 아니라. 그, 그 노래 누가 지었는지 참 잘 만들었어요. 십일홍. 열을 못 갑니다. 하, 너무 잘 만드는 노래예요. 그래서 야, 옛날 사람들이 참 지혜롭다. 어떻게 이렇게 그 유머러스 하면서도 자연을 그렇게 잘 표현했을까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줄기에서 두 가지 색 꽃이 피는 것도 오늘 또 찾았습니다. 야, 아니 뭐 이게 이 그 뭐야, 뿌리가 다르면 이렇게 가지가 다르면 뭐 이해가 안 되는데 한 가지에 꽃이 두 개가 다른 색이 피는 거예요. 그럴 수 있나? 그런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그건 금은화라고 인동초. 거긴 하얀색 꽃과 어떤 거 피어요? 노란색 꽃이 피잖아요. 그건 봤어요. 근데 이건 처음 본 거예요. 장례도 안 봤는데. 아, 오늘 특이한 이런 세상의 꽃 본 거 특이한 점들 여러분들에게 쫙 나눠드리면서 이야기 보따리 한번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연을 거스르면 병든다. 밤에 잘 때는 불 끄고 자라. 불 켜고 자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불을 끌라고 그래서 그런 게, 뭐 안 끌라고 그런 게 아니라 밤 늦게까지 일하다 보니까 그냥 푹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무서운 변화가 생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도. 네. 왜 안경 안 쓰냐고요? <laughs> 어떻습니까? 오늘은 코스타리카의 멋있는 영화배우, 그는 못지않게 더 멋있는 영화배우 같은 남자 미스터 박입니다. 거기 코스타리카는 인구가 별로 뭐 한 오백이십만 정도밖에 안 됩니다. 큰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거기도 또 뭐 영화배우가 또 깨지지 않는 놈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거기 가면 아주 괜찮은 영화배우 같은 그런 대접을 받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병이 깊어진다고요? 아, 시, 실제입니다. 아니, 그 코스타리카 영화 한번 보세요. 아니? <clears throat> 아, 특히 이, 이 불 끄고 자는 거, 밤에 불 켜고 자는 거, 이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성장기 어린이들은 불을 끄고 키워야 됩니다. 불을 켜고 잠을 재우면, 또 잠을 자면 밤에 자는, 밤에 잘 때 나타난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와야 성장 호르몬이 쑥쑥쑥 나와서 키가 큽니다. 근데 불을 켜놓고 자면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억제되면서 성장 호르몬 역시 억제돼서 잘 크지 못해요. 그래서 밤에 불을 끄고 자야 성장 호르몬 이런 것들이 쭉쭉 나오고 또 푹 잠을 자야 아새끼들이 쑥쑥 큽니다. 그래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사고력도 향상이 돼서 이렇게 에, 공부도 잘하고 머리가 좋아져요. 그럼 아이들을 일찍 재워야 되잖아요. 일찍 재우는 비법이 또 있지요. 그게 무슨 비법이냐고요? 부모가 일찍 자는 거야. 부모는 테레비 보고 있는데 아새끼들 보고 자라면 되겠어? 그건 안 되는 거요. 가재 똥구멍에 털나는 소리요, 그거는. 아시겠어요? 일찍 자. 두 번째는 어, 뭐 요, 요 얘기 하나 더 할게요. 미국의 콜로라도 대학에서 어, 연구한 거예요. 세 살에서 다섯 살짜리 아이들한테, 아직 학교 가지 않은 아이들이야. 요 아새끼들한테 취침 한 시간 전에 밝은 빛에 노출시킨 거야. 그랬더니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잘 안 나와. 그리고 나서 불을 끄고 나서 한 시간 뒤에도 잘 안 나오는 거야. 불 일찍 끄고 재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런 밝은 상태에서 잠을 자면 뚱땡이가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런던의 암연구센터에서 밝은 곳에서 자는 사람일수록 체질량 지수와 이거 허리둘레, 볼기짝 둘레가 수치가 높았다. 뚱땡이가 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조명뿐만 아니라 테레비 또 전자장비 거기서 나오는 불빛들도 전부 다, 다 어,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 불 켜고 자는 사람은 불 끄고 자는 사람에 비해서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 수치가 오십 퍼센트가 낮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뭐 잠자는 것만 관여된 게 아니고 혈압이나 체온을 낮추는 데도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의 수면의학회 연구 결과 수면 중에 불빛에 노출되는 사람은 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서 이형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혈압도 있고 당뇨병도 생기는 원인이 불 켜고 생활하고 너무 늦게까지 생활하는 거예요. 그게 원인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뇌 기능이 떨어지더라 하는 거예요. 고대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이 아주 건강한 젊은이 이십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희미하게 십 룩스 정도의 불빛을 밤에 켜놓은 상태에서 잠을 자는 이러한 실험 결과 그걸 발표했어요. 그게 뭐냐면 십 룩스 정도는 그냥 껌껌한 밤에 그냥 겨우 식별할 정도로 그냥 이런 거죠. 근데 불빛은 다음날 뇌하수, 여기 뇌하부 전두엽, 뇌하부 전두엽에 악영향을 미쳐서 다음날 작업 기억력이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집중력도 떨어지고 또 감정 조절도 잘 안 되고 식욕 조절도 잘 안 되더라. 전부 다 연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켜고 자면 뚱땡이가 될 확률, 당뇨병 발병 위험, 뇌 기능이 떨어지더라 하는 이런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당뇨병이 고혈압이 생기는 이유, 또 그 다음에 감정 조절 못해서 묻지마 폭행, 역주행, 뭐 어깨 부딪히다고 셀이 갈기고 뭐 이렇고 저렇고 하는 그 청소년 범죄율이 늘어난 이유가 이런 조건에서 생활하는 생활 습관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을 켜놓고 자면 공부를 못해요. 아시겠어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아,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콩팥이 약해지는 시간대예요. 그래서 콩팥이 튼튼해지려면 검은색 계통을 자꾸 보강해주고 검은색에 이렇게 노출이 돼야 신장이 좋아져요. 그래서 껌껌한 밤이 콩팥을, 콩팥 기능을 보강해 주는 거예요. 왜? 낮에 노출돼서 콩팥이 약해졌던 것을 밤에 껌껌한 환경에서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이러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낮과 같이 밝은 빛 하에서 생활한다면 콩팥 기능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낮과 같은 조건에 생활하는 항공기 승무원들, 그 다음에 상황실 근무자들, 그 다음에 야간 근무자들, 이런 사람들은 콩팥 기능이 대체적으로 약합니다. 그 약한 결과 치아가 부실해요. 충치가 많아지고 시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안경을 대체적으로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전부 다 콩팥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신장 기능이 약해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검은색 계통의 옷이나 장신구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자, 두 번째는 호르몬과 관련된 장기 역시 콩팥이에요. 콩팥의 고유 기능이 수분 조절, 혈압 조절, 그 다음에 체액, 산과 알칼리 조절, 염증을 관여하는 체액, 산과 알칼리 체액 조절, 그 다음에 네 번째 호르몬 조절 기능. 여기서 낮과 같은 환경 속에서 생활하면 호르몬 조절 기능이 떨어져서 호르몬이 혼란스러워서 의학적으로 내분비계 질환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지금 내분계, 내분비계 그 질환이 자신은 아무 문제 없는데 이런 질환이 생기는 것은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밤에 불을 끄고 자는 이유는 신장 기능이 좋아야 이런 휴식 호르몬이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와서 푹 잠을 자야 주간에 보고 듣고 했던 이런 모든 정보를 차곡차곡 밤에 정리를 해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이런 정비 시간이 충분해야 정신적, 육체적으로 이런 다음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쫙 정리가 돼야 다음날 개운한 마음으로 시작한다. 그러나 이게 아니면 찌뿌둥하잖아요. 그 다음에 겨울에 밤 길이가 길고 여름에 낮 길이가 짧은 것은 온도가 오르니까 활동량이 많아요. 활동량이 많고 밤 길이가 짧으니까 어떻게 해요? 정리를 다 못하는 거야. 그래서 겨울에 정리를 여름철에 정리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하라 라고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름 같은 계절에 밤이 짧으니까 주간에 보고 듣고 했던 많은 정보들을 정리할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여름에 한한장섭이라 해서 여름철 건강관리가 대단히 어렵다라고 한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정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정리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일부러라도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튼튼하게 하는 이런 보강 작업을 해야 돼. 그게 하나가 짜게 먹는 거야. 쓰달 차싱 이걸 줄이고 짭조름하게 먹는 게 하나는 좋은 거고, 또 하나는 불빛을 최소화하고 그냥 밤에는 끄고 깜깜한 채로 잠을 자는 거야. 가능한 한 일찍 자라 이게. 그래서 나이 먹을수록 어떻게 그랬어요? 잠자는 시간이 짧잖아요. 일찍 깨잖아. 그것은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밤에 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푹 잠을 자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불 끄고 그래서 저녁에 신장이 약해지는 시간이니까 그때 짭조름하게 먹어서 안쪽에서는 내쪽으로는 신장 기능을 보강하고 바깥쪽으로는 불을 끄고 아주 깜깜한 상태에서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상태에서 취침을 하라. 그래서 식습관과 생활습관 두 개 다 보완해서 신장 기능을 약하게 만들지 않도록 하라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밤 늦게까지 활동을 하고 그러다 그냥 깜빡 그냥 불도 못 끄고 자면 이게 에, 정비 시간이 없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당뇨병도 생기고 혈압도 생기고 그 다음에 뇌 기능도 떨어져서 업무 능력도 떨어지는 이런 악순환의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어, 식습관만 지금까지 강조했더니 뭐 음식만 갖고 냅다 떠들지 말고 식습관도 중요하지만 생활습관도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점을 오늘 강조를 해봅니다. 그래서 자연의 순리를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마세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자연의 순리에 따르면 돼. 그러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으면서 자연의 순리에 따른 생활습관을 가지면 무병장수예요. 무질이종 고종명. 아픔 없이 살다가 그냥 잠자는 듯이 저곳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면 가기도 전에 벌써 십여 년 전부터 아픔을 달고 병원에 둘러넣어서 창밖으로 세상을 봐야 되는 이런 불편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식습관도 중요하지만 생활습관도 굉장히 중요하다. 뭐를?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아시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의 순리를 벗어나지 말자. 자연의 순리를 이기려 하지 말고 거스르려 하지도 말라. 자연의 순리대로 먹는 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자연식을 먹고 자연의 순리, 봄, 여름, 가을, 겨울 자연의 변화에 맞게 생활습관을 가지면 병 없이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노라 하고 오늘 아, 세상 사는 이야기 정리해봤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불 끄고 잘 때는 불 끄고 좋은 생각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건강하게 에, 무병장수할 것이다 라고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